오늘 마감을 하면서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선물 하나는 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역시 우리 장혜랑 선생님께서 만드신 좋은 아름다운 소리입니다. 이 무더위에서 어떻게 이런 소리를 어, 들을 수 있을까 하지만 준비했습니다. 정말 그 이 물소리로 이 무더움을 그냥 다 한꺼번에 날려 버렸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어, 가지고 있습니다. 비가 많이 온 다음 계곡물이 불어서 막 내려오는 소리입니다. 어, 꽤 천, 어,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이것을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역시 그 기술에는 김대하, 아, 진행에는 김근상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